원래 이거를 어제 사려고 했거든요. 어제 너무 졸려가지고 그냥 자버리는 바람에 오늘 토요일이죠? 토요일 날 하루 지나고 사려고 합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칼은 딱히 관심이 없었는데 이 셰리프랑 아울러는 좀 관심이 있어가지고 이거 두 개만 살까 하는데, 근데 그럴 거면은 그냥 10,000원 정도 더 보태가지고 그냥 칼 세트까지 한 다음에 다 사버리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. 와, 70,000원? 곧 있으면은 챔피언스 스킨도 나올 거 아니야. 이번 달은 돈 좀 많이 깨지겠는데. 아, <laughs> 다 사자. 오케이, 그러면 업그레이드 한번 해봅시다. 전 IGX 스킨 중에 원래라면 이 색을 좋아했거든요. 검은색에 파랑색. 좀 제가 깔끔한 색을 좋아해가지고 이 색을 되게 좋아했었는데 나이 먹다 보니까 요새는 빨간색이 좀 이뻐 보이더라고. 그래서 빨간색으로 전부 다 통일하겠습니다. 밴달도 오랜만에 IGX 쓰자. 데메 한 판 띄워봅시다. 한번 맛 좀 봐야지.
게임을 찾았습니다. 데스매치입니다. 준비하세요.
아! 낭만 없는 새끼. 영상에서 봤던 거만큼 쫀쫀한 느낌은 없네요, 생각보다. 영상에는 되게 타격감 있다 느껴졌는데 그렇게 막 타격감 있는 건지 잘 모르겠다.
오멘 처치.
제가 이거 리뷰하기 전에 영상 하나를 봤거든요. 버니님 영상. 버니님 영상을 보고 왔는데 그때 버니님이 이 스킨 다 좋은데 왜 쓰면 맛이 없지 이러셨는데 무슨 말씀 하시는지 알겠다. 분명히 비싼 식당에 와가지고 맛있는 음식이어야 하는데 왜 그냥 그저 그렇지?
30초 남았습니다. 10초 남았.
뭔가 내가 영상에서 봤던 거에 대한 그 기대감이 너무 높았나 봐. 그냥 평범해요.
데스매치입니다. 준비하세요.
데메에서 진짜 안 쓰는데 이거. 아울러는 맛있다.
친구들 잘 될 거야.
애초에 아울러로 스킨 뽕맛을 느낄 일이 없었었는데
전투를 시작하세요.
이 곁에 함께 보내버렸지.
맛있네요. 이게 안 맞았어 머리가? 개지랄.
그만합시다. 아웃로는 그만하자. 아우, 못하겠어. <laughs> 아웃로는 못하겠어요. 어비스.
좋아, 가자.
제트 합시다. 아웃로랑 셰리프를 좀 자유롭게 쓰려면은 제트가 제일 좋아. 이쁘긴 하다. 잘 맞는 것 같아. 오, 아, 이렇게 하면 무지개색 되네? 개쩐당.
어, 소리.
괜찮아. 안 괜찮아.
A, A.
너 짬나 가라고.
오호.
두 명 찾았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, 나이스. 야, 클로버 개 잘했다. 잘하는데?
저런. 여기야. 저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A다. A main. 오, 나이스. 에헤. 아!
A 지점에
앞에 왼쪽.
거 조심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. 어,
궁극기 준비 완료.
레이나 A main이었어. mid일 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떨어졌습니다.
오이, 나이스.
A
야. 야!
설치 완료.
나이스.
나이스.
얘들아, 여기 사이퍼야, 사이퍼. A 가는 게 맞아.
여기 저기 mid 하나에 B들인 것 같은데.
고르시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하! 40.
혼내줄게.
GG.
총은 필요도 없네.
악마 새끼들.
공격팀 승리.
고생했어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좋아, 가자.
여기.
오우, 야, 씨.
어, 뭐야? 어, 나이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<laughs> 저 뭐야?
<laughs>
깼습니다. 나이스.
왼쪽에 뚫렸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50?
나이스.
나이스.
아, 난 여기 싸우는 게 너무 빡세. 나 원래 좁은데 원래 나 잘 못해.
나는 좁은 싸움 진짜 많이 해서.
강용환? 강용환? 강용환 뭐지?
강용환?
<laughs>
강용환! <laughs>
와, 지금 성희롱 하신 거예요, 저?
에?
왜요? 어?
<laughs> 뭐예요? 또 유튜브 각이에요?
네, 맞아요.
<laughs> 이 새끼. 여사친이 저를 성희롱했습니다?
아, 너무 맛있고.
오히려 좋아.
왜 오히려 좋아요? 뭐야? 쟤 뭐야? 죽여주면 좋은데. 나이스.
뭐야, 이러면은 좀 망한데?
시야 차단.
응. 안에 개코 명.
아프다. 있다?
똑바냈어.
개코 있어, 안에?
잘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격자, 격자. 도로.
오른쪽. 응?
오니?
머리 한 대, 94. 스팅어 개쓰레기.
찾아 친구.
얘 아가 와리.
가서 맛 좀 보여줘.
아, 내가 램프 갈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따라가면 돼, 그냥.
나이스.
나이스.
어허. 이거 B에서 내가 사이퍼 덫이랑 캠 좀 부수고 있을 테니까 A에서 뚜따뚜따 하거나 그러면 될 듯?
오, 정용환이랑 비슷하대.
오?
사이퍼 A 같은데.
팀 A.
장용환 뭐야?
마법소녀 변신하는데.
왜 알아보지?
와, 알아보는 사람도 있어. 우와, 모기업이다.
왜 알아보, 왜 알아,
우와, 모기업이다.
우와, 개쩐다.
왜.
우와, 멋있다.
나 부끄러워. 레이나 저격인가?
이거 재밌겠는데?
저격이면은 용서해줄게. 지금이라도 말해.
어, 까비.
비행기 태워줘야겠는데?
이거 lurking 돌아도 돼요? 사이퍼 죽여가서.
어, 클로.
왜 여기서 나와?
해체 끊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램프 한 같은.
스파이크가 A.
야, 쇼티야!
우와.
에, 너무 머리.
자, 날아가. 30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나왔다. 오른쪽 47. 개필 거야.
몰라, 몰라. 너 위치 몰라.
아이.
아까워라.
아,
아, 개피네.
스파이크 설치.
맞다, 이거.
에?
그렇겐 안 되지.
오, 되려나? 나이스.
안 되나? 우와.
나이스.
0.9.
되지, 되지.
이야.
와, 솔직히 안 믿었다.
인정.
너무한 거 아니야?
인정. 나도 안 믿음.
네.
오.
나이스.
오.
A 빠르다.
폭탄 먹어놨어.
잘 쏘았어. 밑에 해도 돼? 나 궁 있어.
램프 하나 있습니다.
어, 이거 잘 쏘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마지막 램프.
야, 뭐야 너.
115.
나이스. <laughs> 누가 정육점 하는데?
그지?
나이스.
잘했다. 나이스.
나이스.
클럿.
나이스.
여기야.
나이스. 어, 메인이다.
오, 나이스.
캐리 고마워.
승리.
형 사랑해. 뽀뽀 줘. 음마.
아니 진짜 어떻게 알아봤지?
개부럽네.
아, 용환이 형 사랑해.
어, 진짜.
근데 나 닉네임 안 가렸을 텐데.
<laughs> 그니까 알아봐 주세요 아니야?
<laughs> 나 장용환이에요. <laughs>
어, 개부럽네.
어, 다이아다.